다 h a t 파괴해야겠다. 오랜만에. 네. 그트 코스튬? 캐릭터 코스튬인 걸 알고 있거든요. 제가 음, 정확하게는안 보고 그냥 대략적으로밖에 못봐 가지고. 오, s h 잡을 생각이었다니. 총잡이요? 알겠습니다 총잡이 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진짜 너무 개운해서 그런가? 오케이 어디선가 장비 소리가 들린다 죽어버렸어 젠장 어. 아, 뭐야, 또 나니? 아시포시포썼으면뭐별수 있나? 아, 잠깐만. 오호, 스위치에 눌러 볼까요? 어? 여기 안.. 여기 없네 스위치가? 허허어 어허... 우와 아뭐다 아, 눌렀네 벌써? 빨라? 나도 좋아 나 몸이 너무 나른해 진짜 나른하다 미안하다 내가 아까 한대 쳐맞아가지고. 스위치, 약간, 뭐, 하, 모르겠어요. 잘하는 것 같거든요. 아까, 아까 한명 다운됐는데, 그거는 뭐, 솔직히 이게, 극한이, 한번 실수하면은, 바로 훅 가는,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특없고 대물제국종이라 안죽었네 뒤보자.. 갓궁? 갓궁 갓궁 쓸만하거든요 일다 갓궁 이거 뭐야 거치어. 이런데 이티어총잘 나오거든요? 하, 세냐타 쓸까? 세냐타 근데 총알 진짜 많이 먹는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부담되는데. 샷건? 그래도 S890이 낫겠지? 조금, 조금이나마? 솔직히 마음 같아서 석궁 좀 쓰다가 저기는 기관단총하고 바꾸고 싶거든요 다음 앱에서 기관단총 쓰는거는 아니 뭐지 석궁 쓰는거는 미래가 안보여 아, 와얜 저격총 되고 있네? 어디서 먹었냐? 너무 부러운데? 아 생각해보니까 게다가 석궁이 안좋은게 특전먹기 너무 힘들어 Oh, to, uh, <laughs> 머리다 어? 한번 석궁 몇발 먹는지 한번 볼까? 한 20발 썼나? 20발 쓰면은? 음, 좀, 좀 없어지는데? 총알이? 뭐야? 하다그 쫓아 차... 이게 그러니까요 잘하는 애들 파티 들어가면은 어 석궁 먹기 되게 힘들어요 진짜로 이거는, 석궁, 뭐지? 저기, mp5 없으면은, 그냥 갈고 드는 한이 있더라도 바꿔야 한다. 총뭐 있니? 산탄총 탄탄총이 낫겠지 그래도 장비 하나 챙겨주고 아 왔다 아 어, 브리칭 저기 있다 이거 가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한번 쐐야겠어요 저기 브리칭 있으니까. 애들 잘하네. 오랜만에 만화 공방 치고는. 가스통 있니? 없네, 가스통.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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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안챙긴애들아 안챙기네요 제가 먹겠습니다 뭐야 잠깐. 싹정리게야겠다 뭐야 씨, 놀랬잖아 씨. 저격총 s g o 확실히 데미지가 세네. 아, 이건 자 u 한번 할게요, 그냥. a 러는마지막지지 r 패 on t 아 e fan! 뭐가 있는데, 뭐가 있나 있는데, 우와. 타이가였구나. 이쪽 먹자. 와 안좋은데 이거? 뭐.. 뭐, 뭐 쟤얘들다 저기서 막는구나 방 안에서 아이.. 애들 위치를 나 확인을 못했네 반대편에서 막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안 좋다 이거 아이고 빨리 힐러한테 힐 받아야겠는데? 저기 힐팩 나온데 가가지고 일자리요? 어, 산탄총? 로우. 힐러 힐러 설마 힐러가 들고 있니? 힐러 메딕 살려줘 <laughs> 나 죽을 것같아 메딕 야! 친구야? 아유, 이거, 그냥. 아, 아, 저 미친 메디기? 안되겠다. 그냥 자, 제가 자일합니다, 이거. 이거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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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방금 메딕이 그거하고 있었어요 키 찾고 있었어 ㄴ no 도와줘요, 마스킹. 런. 뭐하, 루나님, 어서오세요. 뭐하, <목소리도> <목소리도> 우리 브리팅 없네? 나 없어 아 <laughs> 아하 미안 내가 뭐 서툴러버렸네 아니에요? 술밭입니다만 저 이거 솔로 플레이에요. 여기 공방인데? 안 좋은데? 저기위에 떨어지면은? 메딕! 네, 공방입니다. 요 앞에 전방에 렐커 있는 것 같은 소리가 들리네요. 빠샤! 여기 브리칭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어, 가자마자 브리칭부터 까고. 어제 자는 척이야 버거요? 버거 노잼인데. 와, 두세 번 쓰니까 역시 버거라 그러는지. 재미가 초비트 님 어서 오세요. 오늘은 고인물 방송입니다. 열심히 할예정이어 가지고. 이게 뭐야? <laughs> <웃음> <웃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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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준비들이 <laughs> 지능, 지능을 쓰기 시작군 와, 지렸는데? 날 안심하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희통수를 치다니. 야. 아개오바내피 어디갔어 아저기개일탱이가 없네 일단 힐팩부터 공수해올게요 저기있네 힐팩 아 진짜 다 가져갔어 뭐. 너무 화난다 <laughs> 이거 그냥 저 아이템박스 깐다해야지아 불법이 좋은데 감당이 안 돼요. 요즘 정할 수 있기가 엠포가 낫지. 엠포가 낫지. 그래도 여기서 퀴즈 누가 저기 위에서 올라가가지고. 버튼을 누르냐? 이제 뭐야? 메디가겠다? 메딕.. 메디가 아니고 픽서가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긴 한데? 음, 아 벌법 진짜 어마무시해요아 이거 이걸 버그로깬다고 야, 야, 귀찮네. 낙서에서 내려가봤자 이득 이득 되는 게 없어가지고. 쟤뭐 누군데? 해결사가 내려갔다고? 아예? 해... 원통이도 이렇게 잘 죽이냐? 아, 스카구나. 스카 인정. 아, 솔직히, 근데, 약간 애매한 게, 저거, 근데, 그나마 내려가도, 어, 문제 없는 포지션이, 염, 뭐, 뭐지? 보급품 가방 해결사거든요? 다른 클래스가 내려가면, 아, 보급품, 보급품 가방 해결사랑, 전선보급 총잡이. 다른 클래스가 내려가면 은 언젠간 총알이 부족해가지고 총을 못 써요. 뭐, 전선 보급 같은 경우에는, 어, 어차피 평답이고, 헤드만 꽂혀도 총알 수급이 되니까 문제 없는데. 박살 떨가졌을 경우에 그래도 뭐 그거 전 전기톱으로 베어버리면은 뭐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솔직히 위험부담이 그거 좀 크거든요. 오 미안해 미안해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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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 아 근데 좀 위험부담이 없지 않아 있어요. 야 아깝다. 범퍼 부자야? 오, 잠깐만. 엠퍼도 다 썼는데, 총알? 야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버그 써서 못 잡으면 레전드 터렛이요 알아죽겠어 <laughs> 뭐야 누가 날 썼는가 이거 위에 올라가서 돌리자. 그건 그래요. 리드는 올라오는 것만 막아라. 미친놈이! 아이씨. 아, 밥부터 줘. 내 생명줄이다, 이거. 아, 그만 몰려와라, 얘들아. 어? 마스킹, 마스킹. 아, 뭐야. 아, 사건이 생각해 보니까 야, 너무 빨리 준다. 야, <laughs> 진짜 아까 버그는 와우, 꽤나 인상 깊었어요. 인상 깊은 버그였어. 아, 개꿀잼이었네, 방금.